과거에는 책과 신문, 잡지 등 텍스트 기반 매체가 정보 전달의 주된 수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과 각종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로 인해 이미지와 동영상, 음악 등을 이용한 다양한 멀티미디어 콘텐츠가 등장하면서 소비자들의 정보 소비 방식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보급과 모바일 인터넷의 발달은 시간과 장소 제약 없이 멀티미디어 콘텐츠 접근성을 높였고, 사람들은 쉽게 몰입할 수 있는 영상 기반의 콘텐츠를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멀티미디어 콘텐츠는 시각과 청각을 모두 활용하기 때문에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으며 소비자의 흥미를 유발하고 정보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교육이나 엔터테인먼트, 의료, 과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멀티미디어가 적극적으로 활용되기 시작하면서 이와 관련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미디어 연구실의 장한얼 교수입니다. 최근 인스타그램, 틱톡, 유튜브, 넷플릭스 등 다양한 디지털 미디어 서비스가 유행하면서 멀티미디어 보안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멀티미디어 콘텐츠의 보안을 강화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심층 신경망 모델 자체를 암호화하는 기술을 개발하여 기술 이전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이 기술은 심층 신경망 모델의 파라미터를 비밀키 기반 암호화 방식으로 보호하여 모델 유출 시 악의적 사용을 방지합니다. 모델의 성능이나 속도를 저하시키지 않으면서 보안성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을 지닙니다.
인공지능 미디어 연구실은 암호화와 워터마킹, steganalysis, 멀티미디어 포렌식 등 멀티미디어 보안과 관련된 다양한 주제에 대하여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암호화는 불법적인 방법을 통해 멀티미디어 콘텐츠에 접근할 수 없도록 콘텐츠를 보호하는 기술입니다. 워터마킹은 멀티미디어 콘텐츠에 미세한 워터마크를 삽입하고 추출하는 기술입니다. 워터마크를 이용하면 콘텐츠의 저작권을 보호하고 소유자를 식별할 수 있으며 콘텐츠에 대한 인증이나 모니터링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연구팀은 네이버 웹툰의 용역과제를 통해 워터마킹 기술을 개발한 바 있습니다. 연구실의 또 다른 연구 주제인 steganalysis는 비밀 통신을 위한 steganography를 탐지하기 위한 기술입니다. 연구실은 에트리 부설국가보안기술연구소의 연구과제를 수행하면서 멀티미디어 파일에 숨겨진 비밀 메시지를 탐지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멀티미디어 포렌식은 디지털 콘텐츠의 변경이나 조작을 감지하고 삭제된 콘텐츠를 복구하는 기술입니다. 현재 연구실에서는 네이버 클라우드와의 공동 연구를 통해 얼굴 인식에서 발생할 수 있는 스푸핑 공격을 탐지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연구실에서는 위성 영상 처리, 의료 영상 처리 등 다양한 멀티미디어 관련 응용 기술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미디어 연구실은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혁신적이고 실용적인 미디어 데이터 처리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네이버, 네이버 웹툰, 에트리 등 국내 최고 수준의 연구기관과 공동 연구를 수행하고 있으며, 연구의 우수성을 검증하기 위해 다양한 데이터 사이언스 경진대회에도 참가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연구생이 실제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경진대회에서의 성과를 통해 우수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네이버, 에트리 등 다양한 기업과 연구기관에서의 인턴십 기회를 획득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혁신적인 연구를 통해 미래 미디어 환경을 선도하며 연구원분들의 성장과 발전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미래 미디어 분야의 핵심 인재를 양성하고 우수한 연구 성과를 도출하여 사용자들이 안심하고 멀티미디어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